전원을 켜면 번호 등록 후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오는데요. 일단 번호 등록을 눌러보겠습니다. 아, 자동으로 번호가 유심이 등록이 되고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다시 리셋을 하면 되겠습니다. 전원이 껐다가 켜지면서 이제 유심이 완전히 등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. 아, 유심은 등록이 됐고 데이터를 사용을 한다고 하고 이제 등록을 안드로이드 계정을 등록을 하면 되겠습니다.